식의 연산 유형 2번 46번 문제. 자, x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그러면 다 전개하는 게 아니고 x제곱만 나올 수 있게. 자, 앞에 가로에서 x제곱, 뒤에 가로에서는 상수. 앞에 가로에서 x, 뒤에 가로에서 x. 앞에 가로에서는 상수, 뒤에 가로에서 x제곱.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x제곱하고 상수. 자, 60. 그 다음에 x하고 x. 마이너스 40. 상수하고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얘는 19x의 제곱 4번. 자, 그 다음 문제. 전개식에서 AB의 계수. 앞에 A, 뒤에 B, 앞에 B, 뒤에 A. 자, A하고 B, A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4A 4AB. 자, 그럼 마이너스 3AB. 2번. 48번. 전개식에서 x세제곱의 계수 구하라 그랬는데 앞에 거 전개하고 뒤에 거 전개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지수법칙 이용해서 a제곱 b의 제곱은 ab의 전체 제곱이니까 지수법칙 이용해서 묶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안에 거 전개한 다음에 해도 돼요. 자, 그럼 얘는 6x의 제곱 플러스 15 마이너스니까 13x 마이너스 5의 전체 제곱. 그럼 이런 게 똑같은 게 두 번 있는 거잖아. 이런 게 똑같은 게 두 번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야. 그래서 x세제곱이 나오려면 똑같은 거 두 번 있는데 x세제곱이 나오려면 x제곱하고 x하고 x하고 x제곱. 자, 여기서 x제곱은 6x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13x, 여기는 13x, 6x. 곱하면 돼요. 곱하면 78, x세제곱, 78, x세제곱. 따라서 156 이렇게 되겠네. 두 개 더해주면. 자, 그 다음에 49번. X의 계수가 5라고 했으니까 여기 x, 여기 상수, 상수 x. 자, x하고 상수, kx, 상수하고 x, 마이너스 6x, k 마이너스 6의 x가 5라고, 5x니까 k는 자, 이항해주면 11. 그래서 k값 구했어. 자, 그 다음에 50번. 자, 똑같은 가로가 두 개 있네. 똑같은 가로가 두 개 있으면 이렇게 생각하고 x세제곱이야. 그럼 앞에서 x세제곱, 뒤에서는 상수. 그 다음에 x의 제곱, x, x, x제곱, 상수, x세제곱. 근데 얘하고 얘는 결과가 똑같고 얘랑 얘는 결과가 똑같아. 그래서 절반만 구해서 곱하기 2 해주면 돼.
자, 여기 x 세제곱일 때는 3x 세제곱이 있을 거고 얘는 상수가 1이야. 이제 그러면 얘는 3x의 세제곱이고, 자, 여기 x제곱일 때는 이쪽에 2x제곱이고 x일 땐 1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곱하면 2x 세제곱. 그럼 얘는 5x 세제곱인데 얘도 똑같으니까 2배 해줘야지. 그래서 정답은 10 이렇게 되겠지. 자, 마지막 51번. x9제곱의 계수를 구해라. 그러면 지금 가로가 10개가 있거든. 10개가 있는데 x9제곱이 나오려면 가로 9개에서는 x를 택하고 가로 1개에서는 상수를 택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먼저 나머지 앞에 거 9개에서는 x를 택하고 얘만 상수를 택했다고 하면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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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9개 있고 얘를 상수로 택했으니까 10x의 9제곱이 되겠지. 그 다음에 요 바로 앞에 건 x 플러스 9거든. 얘만 상수를 택하고 나머지는 x를 택했다면 x의 9제곱이고 9개 택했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상수를 택했으니까 9가 되겠지. 이렇게 더해줘야겠지. 그 다음에 앞에 건 x 플러스 8이거든. 나머지는 다 x를 택하고 x 9개 택하고 얘만 상수를 택하면 8이거든. 이런 규칙성을 갖고 계속 가다 보면 마지막에는 얘만 상수를 택하고 나머지는 x를 택하니까 x9제곱의 계수는 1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x9제곱의 계수는 1 플러스 2 플러스 해서 10까지 더한 다음에 x9제곱 이렇게 되고 1부터 10까지 합은 55니까 55x9제곱 이렇게 돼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